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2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2장 18절에서 25절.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액을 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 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생명을 보존하려는 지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기근이 심한 그때가 올 줄을 미리 알고 있었던 요셉은 형들을 보면서 미래를 위해서 지략을 사용하였습니다. 미래를 모르는 자와 달리 미래를 미리 알고 있는 자는 인도받는 지혜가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5년 이상의 흉년이 더 있을 것을 알고 있는 요셉과 그걸 모르고 있는 야곱의 가족들, 그리고 5년 이후에 일어날 미래에 대해서는 요셉도 모르지요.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그 미래, 하나님의 큰 그림에 대한 이 부분은 실제로 우리가 어느 정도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이 사흘 만에 형들에게 가문과 가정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지략의 제안을 하고 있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요셉처럼 생명을 보존하려는 지략을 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생명 보존을 위한 제안입니다. 18절을 다시 봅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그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20절입니다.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형들을 감옥에 가둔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아마 이 사흘이라는 시간, 요셉은 이 사흘 동안 인도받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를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러면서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형들에게 확실한 자들이 맞다면 한 사람만 옥에 있게 하라고, 나머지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 막내 아우를 자신에게 데리고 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데리고 오면 형들의 말이 진실함이 되고 죽지 아니하게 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느냐? 요셉의 근본적인 생각은 이 형들을 향해서 보복하고 골탕을 먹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생명을 보존하려는 생각이었습니다. 곡식을 가지고 가서 지금의 생명을 구하라고 하는 생각, 그리고 아우를 데리고 오라는 것은 미래의 생명을 구하려는 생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생명 보존을 위한 제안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후회하고 원망하는 형들입니다. 21절 22절을 보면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형들은 서로 말하면서 아우의 일로 이렇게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형들은 지금의 상황이 자신들의 범죄의 결과로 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문제만 생기면 자신의 잘못 때문에 이렇게 되어졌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계획이 혹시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애걸할 때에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애걸하는 것을 듣지 않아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르우벤이 요셉에 대해 죄를 짓지 말라라고 말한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듣지 아니함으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문제의 상황이 생기면 대부분은요, 과거 잘못에 대해서 후회하게 되어집니다. 또한 책임을 서로에게 돌리면서 서로를 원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문제 앞에서 후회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감정을 초월하는 요셉입니다. 23절부터 25절까지 보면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따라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몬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요셉은 히브리 말을 할 수 있음에도 통역을 세워서 말을 했습니다. 통역을 세워 말을 함으로 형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통역을 세움으로 형들 속에 있었던 속내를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의 말을 듣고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왔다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요셉의 울음은 여러 복잡한 심경이 복합된 울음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날의 과거가 생각이 나서 요셉이 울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의 상황 속에 형들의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 울었을 수도 있습니다. 곡물을 그릇에 채우고 각자의 돈은 자루에 도로 넣어 보냈습니다. 요셉은 감정에 빠지지 않고 생명 보존을 위해서 마음을 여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요셉처럼 생명 보존을 위해서 감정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미래를 전혀 모르고 육신적이고 서론적인 해석만 하는 자들 앞에서 요셉처럼 미래를 보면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인도받기 위해 정확한 시간표를 보고 인도받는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지난날과 지금 일어나는 감정을 초월하여 본질과 본론에 집중하면서 중단하지 말고 인도받은 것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도 생명을 보존하려는 인도의 결정과 진행을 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